비행기가 갑자기 흔들리기 시작하면 옆 사람 손을 잡고 싶어지죠. 심장은 쿵쾅거리고 승무원들은 급히 자리에 앉으라고 하고 누군가는 기도를 시작하고 옆자리 아저씨는 구토 봉투를 꺼내듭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remain seated with your belts fastened. We understand this is unsettling, but the crew is managing the situation.
에스엔에스에는 살아생전 처음 겪어본 난기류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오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그 공포와 실제 위험 사이에는 태평양만큼 넓은 간극이 있거든요. 지난 사십 년간 난기류 때문에 추락한 여객기는 단 한 대도 없으니까요. 비행기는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튼튼합니다. 오늘은 난기류의 정체와 왜 걱정할 필요가 없는지, 그리고 최근 왜 자주 발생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난기류라는 건 공기 흐름이 갑자기 변하는 현상입니다. 비유하자면 잔잔한 강물에서 갑자기 소용돌이를 만나는 것과 비슷하죠. 문제는 이 소용돌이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늘에는 제트기류라는 초고속 바람의 강이 흐르는데 이 바람의 속도가 갑자기 바뀌면 비행기가 덜컹거리게 되거든요. 이걸 청천 난기류라고 부르는데 맑은 하늘에서 예고 없이 나타나기 때문에 가장 예측하기 어려운 유형입니다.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씨에도 갑자기 비행기가 흔들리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제트기류는 시속 이백 킬로미터에서 사백 킬로미터로 흐르는 고속 바람의 띠인데 찬 공기 덩어리와 따뜻한 공기 덩어리가 만나는 경계에서 발생합니다. 이 바람의 속도가 갑자기 변하거나 방향이 바뀌는 지점에서 강한 윈드시어가 생기고 비행기가 이 구역을 통과할 때 급격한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게 되는 거죠. 조종사 입장에서는 레이더에도 잡히지 않고 육안으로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가장 까다로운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열에 의한 난기류인데 뜨거운 공기가 위로 치솟으면서 만들어집니다. 여름날 아스팔트 위에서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걸 본 적 있죠? 하늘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적란운이나 뇌우 구름 주변에서 특히 강하게 발생하는데 이런 구름들은 거대한 공기순환 시스템을 만들어내거든요. 따뜻한 공기는 빠르게 상승하고 차가운 공기는 하강하면서 비행기를 요동치게 만드는 거죠. 열대 지역이나 여름철 오후에 이런 유형의 난기류가 특히 많은 이유는 강한 햇빛이 지표면을 가열해서 강력한 상승기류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적란운 내부에서는 초속 삼십 미터가 넘는 상승기류와 하강기류가 동시에 존재할 수 있거든요. 비행기가 이런 구름 속을 통과하면 마치 거대한 엘리베이터를 타는 것처럼 급격하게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종사들은 뇌우 구름을 최대한 피해서 비행하는데 레이더로 구름 내부의 수분 입자 밀도를 측정해서 강한 대류 활동이 일어나는 구역을 미리 감지하죠.
산이나 고층 건물 같은 지형지물도 난기류를 만들어냅니다. 바람이 산을 넘어가면서 뒤쪽에 소용돌이를 형성하는데 이게 기계적 난기류라는 겁니다. 강한 바람이 부는 날 산악 지역을 비행하는 조종사들이 특히 조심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거든요. 지표면의 장애물이 공기 흐름을 왜곡시키면서 상공까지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히말라야나 로키 산맥 같은 높은 산맥 주변에서는 이런 난기류가 수천 미터 상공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해당 항로를 비행하는 조종사들은 항상 주의를 기울이죠. 특히 산악파라고 불리는 현상은 상당히 흥미로운데, 강한 바람이 산을 넘으면서 하류 쪽에 마치 파도처럼 공기의 물결을 만들어냅니다. 이 파동은 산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전달될 수 있고 고도 일만 미터 이상까지 영향을 미치기도 하거든요. 한국의 경우 겨울철 백두대간을 넘어오는 북서풍이 동해안 쪽에 이런 난기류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행기 자체도 난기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날개가 공기를 가르면서 뒤쪽에 소용돌이를 만드는데 이걸 후류 난기류라고 부르죠. 큰 비행기일수록 더 강한 후류를 남기기 때문에 작은 비행기가 바로 뒤를 따라가면 심하게 흔들릴 수 있거든요. 공항에서 비행기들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이착륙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관제탑에서는 선행기가 만든 후류가 충분히 흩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음 비행기를 띄우거든요. 에어버스 에이 삼백팔십 같은 대형 항공기는 무게가 오백 톤이 넘는데 이런 거대한 비행기가 만드는 후류는 상상 이상으로 강력합니다. 날개 끝에서 발생하는 소용돌이가 시속 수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회전하면서 몇 분 동안 지속되거든요. 그래서 대형기가 이륙한 후에는 중형기나 소형기가 최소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기다려야 하고 활주로가 교차하는 경우에는 더 긴 시간을 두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난기류는 실제로 얼마나 위험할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현대 항공기에게는 거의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비행기는 설계 단계에서 극심한 난기류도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지거든요. 테스트 과정에서 날개를 위아래로 수미터씩 휘게 만들어도 부러지지 않는 걸 확인하고 나서야 상용화됩니다. 심한 난기류를 만나면 비행기가 순간적으로 삼십 미터 이상 급상승하거나 급하강할 수 있는데 이 정도 수직 이동은 구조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는 수준이죠. 항공기 제작사들은 인증 과정에서 실제 운항 중 겪을 수 있는 하중의 백오십 퍼센트까지 견딜 수 있도록 비행기를 설계합니다. 날개 같은 경우에는 정상 위치에서 위아래로 각각 칠 미터에서 구 미터까지 휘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데 실제 난기류에서는 이 한계치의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의 변형만 발생하거든요.
동체도 마찬가지인데 여압과 난기류로 인한 응력을 수만 번 반복해서 가해도 균열이 생기지 않는지 확인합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전 세계적으로 매년 약 삼천오백만 편의 항공편이 운항되는데 이 중에서 심각한 난기류를 겪는 경우는 오천 건 정도입니다. 비율로 따지면 영 점 일사 퍼센트에 불과하죠. 더 중요한 건 지난 사십 년 넘게 난기류 때문에 추락한 여객기가 단 한 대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로 난기류가 직접 원인이 된 치명적 사고는 기록되지 않았거든요. 항공 역사상 마지막으로 난기류가 추락의 주요 원인이었던 사고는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인데 그 이후로는 기체 설계와 운항 절차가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물론 부상자는 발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통계를 보면 비행 중 심각한 부상의 거의 사십 퍼센트가 난기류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대부분의 부상자가 안전벨트를 매지 않은 승객이나 서비스 중이던 승무원이라는 점이죠. 난기류가 비행기를 부수는 게 아니라 안전벨트를 하지 않은 사람들이 천장에 머리를 박거나 통로로 튕겨나가면서 다치는 겁니다. 실제로 안전벨트만 제대로 착용하면 심각한 부상 위험은 거의 사라지거든요. 미국 연방항공청 자료에 따르면 매년 평균 육십 명에서 팔십 명 정도가 난기류로 인해 부상을 입는데 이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안전벨트 미착용자입니다. 특히 화장실을 다녀오는 길이나 짐을 꺼내려고 일어섰을 때 갑자기 난기류를 만나서 다치는 경우가 많죠. 승무원들도 기내 서비스 중에 갑작스러운 난기류를 만나면 카트에 부딪히거나 넘어지면서 부상을 입는데 이런 이유로 많은 항공사들이 안전 절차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조종사들은 난기류를 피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최신 기상 레이더는 구름 속 수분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난기류 발생 가능성을 알려주고 기상 예보 시스템은 제트 기류의 위치와 강도를 실시간으로 추적하죠. 요즘은 전용 앱까지 나와서 다른 비행기들이 보고한 난기류 정보를 공유하는데 이런 시스템들을 종합하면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정확도로 청천 난기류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들은 이 정보를 바탕으로 경로를 변경하거나 고도를 조정해서 난기류 구역을 피해 가거든요. 현대 항공기에는 난기류 감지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상 레이더가 전방의 구름과 강수 상황을 스캔하면서 잠재적인 난기류 구역을 표시해 주는데 조종사는 이 정보를 보고 미리 안전벨트 착용 사인을 켜거나 우회 경로를 선택할 수 있죠. 일부 최신 기종에는 적외선 센서를 이용해서 대기의 온도 변화를 감지하는 시스템도 있는데 이를 통해 청천난기류 발생 가능성이 높은 구역을 미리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난기류가 점점 더 자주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천구백칠십 년대와 비교하면 북대서양 항로의 청천 난기류는 오십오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유럽과 북미 상공도 마찬가지인데 지역에 따라서는 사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증가한 곳도 있거든요. 원인은 기후변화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 제트기류가 더 강해지고 불안정해지면서 청천난기류 발생 빈도가 늘어나는 겁니다. 런던에서 뉴욕으로 가는 항로의 경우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연간 약 열일곱 시간 정도 심각한 난기류를 겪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이 점 칠 시간으로 늘어났죠. 제트기류라는 건 고도 구천 미터에서 일만 이천 미터 사이를 흐르는 초고속 바람인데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나는 경계선에서 형성됩니다. 지구가 더워지면서 극지방과 적도 사이의 온도 차이가 변하고 있는데 이게 제트기류의 강도와 위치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제트기류가 강해지면 그 주변의 바람 속도 변화도 심해지고 결과적으로 청천난기류가 더 자주, 더 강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겨울철에 이 현상이 두드러지는데 계절적 온도 차이가 더 커지면서 제트기류의 강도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의 예측은 더 심각합니다. 이천오십 년이 되면 심각한 수준의 청천난기류가 지금보다 두 배에서 세 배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현재 비행 중 십 분 정도 난기류를 겪는다면 미래에는 같은 항로에서 이십 분에서 삼십 분까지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빈도만 증가하는 게 아니라 강도도 세지고 있어서 중간 강도의 난기류가 심각한 수준으로 악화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죠. 영국 레딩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이산화탄소 농도가 두 배로 증가하는 시나리오에서는 극심한 난기류 발생 빈도가 현재의 백사십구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뇌우와 관련된 난기류도 문제입니다. 대기가 따뜻해지면서 더 많은 수증기를 머금을 수 있게 되었고 이는 더 강력한 적란운과 뇌우를 만들어내거든요. 따뜻하고 습한 공기는 더 빠르게 상승하면서 강한 상승기류를 형성하는데 이게 대류성 난기류를 증폭시키는 겁니다. 여름철 열대 지역이나 몬순 시즌의 아시아 항로에서 난기류가 증가하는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이죠. 동남아시아 지역의 경우 몬순 시즌에 거대한 적란운이 자주 발생하는데 이 구름들의 꼭대기가 일만 오천 미터를 넘어가면서 순항 고도를 비행하는 항공기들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항공사들도 대응에 나섰습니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기내 음료 서비스를 더 일찍 중단하기 시작했고 대한항공은 이코노미석에서 뜨거운 국물이 제공을 중단했거든요. 승무원들이 서비스 중에 난기류를 만나면 뜨거운 액체가 쏟아지면서 화상을 입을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난기류로 인한 승무원 부상의 상당수가 기내 서비스 중에 발생하거든요. 싱가포르 항공의 경우 난기류 예보가 있는 구간에서는 아예 식서비스 시간을 조정하거나 간소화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일부 항공사들은 승무원 안전을 위해 추가 좌석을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기내 곳곳에 접이식 보조 좌석을 마련해서 갑작스러운 난기류 발생 시 승무원들이 빠르게 앉을 수 있도록 한 거죠. 또 서비스 카트에도 개선이 이루어졌는데 잠금 장치가 더 강화되고 무게 중심이 낮아져서 난기류에도 쉽게 넘어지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승객들도 스스로를 보호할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좌석 위치인데 날개 근처 좌석이 가장 흔들림이 적습니다. 비행기는 날개를 중심으로 균형을 잡기 때문에 앞쪽이나 뒤쪽보다 중앙부가 안정적이거든요. 특히 꼬리 쪽 좌석은 지렛대 원리 때문에 흔들림이 증폭되어서 같은 난기류라도 훨씬 더 심하게 느껴지죠. 물리학적으로 보면 비행기의 무게중심이 날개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회전 반경이 가장 작고 따라서 상하 움직임의 폭도 최소화됩니다. 두 번째는 안전벨트입니다. 기내에 있는 동안에는 항상 안전벨트를 착용하는 게 가장 확실한 보호 방법이거든요. 청천 난기류는 예고 없이 나타나기 때문에 조종사도 미리 경고할 시간이 없을 수 있습니다. 화장실 갈 때를 제외하고는 벨트를 느슨하게라도 계속 매고 있으면 갑작스러운 난기류에도 천장으로 튕겨나가는 일은 없죠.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싱가포르 항공 비행편에서 발생한 난기류 사고를 보면 안전벨트를 착용한 승객들은 거의 다치지 않았지만 착용하지 않은 승객들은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조종사들은 난기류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한 비행기가 특정 고도에서 난기류를 겪으면 즉시 관제소에 보고하고 관제소는 그 정보를 같은 항로를 비행하는 다른 비행기들에게 전달하거든요. 후속 비행기들은 고도를 바꾸거나 경로를 약간 수정해서 같은 난기류 구역을 피할 수 있죠. 이런 정보 공유 시스템 덕분에 예측하지 못한 난기류를 만나더라도 다음 비행기들은 대비할 수 있게 됩니다. 피아이아이피라고 불리는 조종사 보고 시스템이 대표적인데 전 세계 조종사들이 실시간으로 기상 정보를 공유하면서 서로의 안전을 지키는 겁니다. 기술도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엔에이에스에이와 여러 항공연구기관들이 더 정확한 난기류 탐지 시스템을 개발 중인데 레이저를 이용해서 비행기 앞쪽 수 킬로미터의 공기 흐름을 미리 감지하는 라이다 시스템이 대표적이죠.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청천 난기류도 몇 분 전에 미리 감지해서 승객들에게 경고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일부 항공사들이 시험 운영 중인 이 시스템은 최대 십육 킬로미터 전방의 대기 상태를 측정할 수 있어서 조종사가 충분한 시간을 두고 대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예측 시스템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과거 수십 년간의 기상 데이터와 난기류 발생 기록을 학습한 에이아이가 특정 기상 조건에서 난기류 발생 확률을 계산해 주는 거죠. 이 시스템은 기존 기상 예보보다 더 정확하게 난기류 위치와 강도를 예측할 수 있고 최적의 우회 경로까지 제안해 줍니다. 일부 항공사들은 이미 비행 계획 단계에서 이런 에이아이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거든요. 결국 난기류는 불편하고 무섭긴 하지만 현대 항공기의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는 아닙니다. 비행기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튼튼하게 만들어졌고 조종사들은 철저한 훈련을 받았으며 항공산업 전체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거든요. 난기류가 증가하는 건 사실이지만 그에 대한 대응 기술과 안전 시스템도 함께 발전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비행기가 흔들려도 안전벨트만 제대로 매고 있으면 됩니다. 조종사를 믿고 비행기를 믿으세요. 그들은 이 일을 수십 년간 안전하게 해왔으니까요.